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다 함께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 증거되어질 때에 우리의 심령 폐부 깊숙한 곳에 말씀이 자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둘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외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심 감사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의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날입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밭에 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부정한 것들, 헛된 것들, 그러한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아멘하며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이 좋은 땅에 떨어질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둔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모든 아버지 하나님 부정적인 것, 거짓된 것, 헛된 것들은 다 떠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마음을 활짝 열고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을 활짝 열고 주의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옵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 모든 것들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그 역사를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아버지 기도하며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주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을 통하여 우리 각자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우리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밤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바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고 없어도 불의한 일을 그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삼백구 면쯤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함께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오늘 이 새벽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오늘 토요일 마지막 날 특송으로 십팔, 십구, 이십구 역에 식구분들 나오셔서 준비한 찬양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멘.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십팔, 십구, 이십구 구역 식구분들과 드려진 예물을 위하여 축복하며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월요일부터 오늘 토요일까지 너희 모든 일을 힘써 사랑으로 행하라. 올해 교회 표어대로 신년특별 새벽기도의 그 말씀 중심으로 새벽을 깨우며 오늘까지, 그리고 오늘 특별히 십팔, 십구, 이십구에게 식구분들 전심을 다해 특송으로 찬양 올려드렸사오니 모든 구역의 가정, 직장 일터, 생업의 터전과 식구들, 자유손들 위해 또 믿음의 사명 위에 올 한해 은혜 축복과 사랑으로 가득가득 넘쳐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구하고 찾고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다 응답될 수 있도록 올 한해 축복으로만 충만 가득하여 늘 형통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새벽을 깨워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리는 모든 손길들 이번 한 주간 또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릴 때에 은혜 감사 축복이 늘 삶의 중심에 충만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고 하나님께 주시는 이 감사를 통해 더욱 하나님 앞에 은혜의 백성으로 올 한 해, 감사의 백성으로 올 한 해, 사랑의 백성으로 올 한 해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을 위해 한 주간 새벽을 깬 모든 주님의 일꾼들 위해 그 기도 제목 위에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응답하시며 도우시며 함께 하실 줄 믿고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특별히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로 한 주간 새벽을 깨우며 오늘까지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위해 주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충만 가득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특별히 우리 방송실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내내 예, 방송실로 수고해 주신 우리 권혁주 안수집사님과 또 오늘 한 주간 또 이렇게 반주로 수고하신 우리 권사님, 또 그리고 때마다 특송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구역의 식구분들, 또 그리고 맡은 자리에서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신 모든 분들 위해 우리 함께 박수로 축복하며 격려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 오늘 말씀 제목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십자가는 하나님 사랑의 완성입니다. 아멘. 십자가는 하나님 사랑의 완성이죠. 이 십자가 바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지신 거예요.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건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뜻과 또 그리고 나의 죄의 대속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를 어떤 모습으로 지었는가? 오늘 본문에는 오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첫째는 우리와 똑같은 마음, 한 마음이에요. 한 마음 한 뜻으로 우리를 위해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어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도 읽지 않았지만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주님이 우리와 같은 마음으로 내가 너의 모든 마음을 안다. 내가 너의 마음을 안다. 부족하고 허물 많고 그리고 여러 가지 연약하지만 내가 그 마음을 위로하며 한 마음 되어 내가 이 사랑의 수고와 열심으로 내가 함께하리라 하며 그 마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신전심이라는 마, 그 말이 있죠. 사자성어 있죠. 무슨 말씀이에요? 마음이 통한다는 거예요. 말하지 않아도 아, 저 사람이 이런 마음이 있구나, 이렇게 나에게 생각해 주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나에게 이렇게 했구나. 그것은 우리가 영적인 삶, 영적인 동물, 우리가 이 마음의 심령에 영의 교통이 있기 때문에 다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마음 한 뜻으로 이 모든 일을 감당하라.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어떤 마음이에요? 사랑과 실천과 섬김과 이 모든 일을 한 마음 한 뜻으로 감당하라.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죠. 육 절 이하에 보시면은 겸손이에요. 겸손. 자기를 낮추고 겸손과 긍휼과 자비와 인내와 용서와 또한 온유함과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이 나를 위해 그 사랑의 완성으로 십자가를 지셨어요. 결국 오늘 우리에게 요구되는 게 있죠. 자기 부정이에요. 여러분, 한마음이 된다는 게 뭐죠? 자기를 내려놓고 부정하고 순종하며 그리고 사랑으로 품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랑, 그것은 그리스도의 희생과 대속의 제물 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주셨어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요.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어떻게 해요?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내가 포기하고 내려놓고 순종하고 나를 부정하고 제가 한마음 되어보겠습니다. 한뜻 되어 보겠습니다. 제가 십자가를 먼저 지겠습니다. 바로 그 모습이에요. 그 본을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오늘도 구 절 말씀 보시면은, 팔 절 말씀 보시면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예수 믿는다고 십자가에 막 죽음으로 이끄는 핍박과 환난의 시대, 저 아프리카 오지나 이런 종족에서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지만 사실은 종교의 이 자유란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앙생활의 나태함과 또한 어떤 편리함으로 인하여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 않아요. 자기를 부정하고 순종하며 겸손히 자기를 내놓기보다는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모습을 더 많이 드러내다 보니까 오늘 한 마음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오늘 한 마음 한 뜻, 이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겸손함, 자비와 긍휼과 온유와 인내와 그리고 서로서로를 위해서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 삶. 그래서 올 한해 우리 모두가 사랑하며 화평을 이룬 교회, 이를 위하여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그리고 오늘 말씀 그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 겸손히 자기를 낮추며 자기를 부정하고 온전히 희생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지고 서로서로 사랑하며 샬롬과 화평을 이루어 우리 노원교회가 이천이십육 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 가운데 부흥과 성장과 그 모든 일에 우리가 축복을 받는 한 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부흥이 어떻게 일어나냐? 사람이 많이 모이면 부흥일까요? 그 부흥은 사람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일어나요. 어떤 사람에게요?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 기도하는 백성에게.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도하고 주님께 매달리는 순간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심을 딱 차단하고 내가 일하려다 보니까 그 마음이 예수의 마음이 아니에요. 나의 마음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왔고 한 주간 새벽을 깨워 기도했어요. 새벽을 깨워 기도하며 하나님, 나의 이 기도가 우리 교회에 그리고 이 지역과 민족과 역사 가운데 부흥과 회복과 성장으로 이어져 내가 이 시대에 맡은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오늘도 한 주간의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 간구, 그리고 일월 두 번째 주일을 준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에게 언제나 십자가의 완성, 예수님의 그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올 한 해 힘있게 그 사명을 감당하여 축복과 은혜와 형통의 삶으로 인도함 받고 또 올 한 해 교회 부흥과 성장에 이렇게 기도하는 백성들의 그 열심으로 말미암아 기도를 통하여 진정한 부흥과 성장과 하나됨을 꼭 이룰 수 있는 이 새벽 모든 기도의 용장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사랑하며 화평을 이룬 교회 부흥과 성장을 위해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십자가를 달게 지며 하나님, 저를 부흥의 도구로 그리고 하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철저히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쓰임받아 부흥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하며 외친 후에 우리 한 일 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아버지, 신년 특별 새벽 기도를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이어왔습니다. 하나님, 진정한 부흥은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통해 끊임없이 기도하는 그 기도의 사람을 통해 부흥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적인 성장과 부흥과 그리고 하나됨을 통한 십자가의 완성과 이 땅에서 겸손과 자비와 긍휼과 용서와 인내와 온유와 이 모든 일을 통해 순수한 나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자기를 부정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자기를 희생하며 한마음 한 뜻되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우리 노원교회를 위해 힘써 수고하는 자들 다 되어서 성령님 안에서 하나 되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 주옵소서. 한 주간 새벽을 깨어 기도한 모든 일꾼들, 수고한 일꾼들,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한 자들, 그리고 때마다 시마다 특성으로 자리를 같이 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한 한 주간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 아버지 서로 사랑하며 힘쓰며 화평하며 샬롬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그리스도의 마음, 십자가의 이 복음의 역사가 우리 교회를 넘어 지역과 이웃과 민족 역사, 열방까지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새벽을 깨워 기도하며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올 한해 표대로 하나님 새벽을 깨웠습니다. 오늘도 이제 기도하고 마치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일 주일을 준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모든 수고한 발걸음들, 열심을 다한 기도의 백성들, 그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교회 부흥의 주인공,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이 사명, 청지기의 사명을 이룰 수 있는 모든 축복된 백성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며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하심이 새벽을 깨워 기도한 모든 백성들의 심령과 발걸음 위에 늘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축복 안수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분은 앞으로 나오시고요. 우리 필경대에 올 한해 신년 기도 제목 있습니다. 그 내용 보시고 오늘 또는 주일까지 잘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드리겠습니다.